책 읽기 어려우시죠? 책 읽기 왜 어려울까요? 읽어야 하는 이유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자, 시작하시죠. Let's do it! 안녕하세요, 모델아트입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라면 독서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실 겁니다. 독서에 관한 영상은 아주 많습니다. 저보다 훌륭하신 분들의 영상도 많고요. 그런데 왜 저 같은 학고 유튜버의 책 읽는 법 동영상을 봐야 하느냐? 저는 오늘 다른 분들이 이야기하는 방법론과는 조금 다른, 그렇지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한 가지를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다들 독서하는 방법에 대해 집중합니다. 정독하기, 속독하기, 밑줄 그으며 읽기, 생각하며 읽기, 요약하며 읽기 등 이런 방법론은 확실히 효과가 있습니다. 분명 효과가 있어요. 그런데 이 독서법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책을 읽는 이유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이 책을 왜 읽고 있지? 그 이유를 알지 못하면 제대로 책을 읽기가 어렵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왜 책을 읽어야 할까요? 책은 살기 위해 읽어야 합니다. 우리 인간 뇌에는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는 소프트웨어가 있습니다. 진화의 과정을 통해 유전적으로 내려오는 다양한 꿀팁들이 우리 뇌에 기본적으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갓난아이에게는 젖 빠는 법을 따로 가르치지 않습니다. 하지만 아이들은 태어나면 젖을 물고 빱니다. 아이들에게 우는 법을 가르치지 않아요. 하지만 아이들은 불만이 있으면 웁니다. 아니, 시도 때도 없이 웁니다. 또한 공포나 두려움 같은 기제들도 우리 안에 기본적으로 세팅이 되어 있어서 큰 위험을 회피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어떤 의미인지 이해가 되시죠? 어쨌든 아주 먼 옛날 그냥 사냥하고 채집하며 살던 시대에는 이 기본 세팅만으로도 그냥저냥 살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회가 점점 더 복잡해지고 법과 관습 등이 체계화되면서 더 많은 정보, 새로운 정보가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정보를 가지고 있는 개인이나 집단은 더 빠르게 성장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런 정보가 그 정보를 가지고 있는 인간이 죽으면 같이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물론 구전을 통해 어느 정도 스킬이 전수되기도 하지만 난이도가 높고 복잡한 정보들은 그대로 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건 마치 게임을 하다 죽으면 무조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하는 것과 같은 아주 짜증나는 상황인 거죠. 하지만 오천 년 전 수메르인들이 문자를 사용하기 시작하면서 이런 고급 정보들을 외부에 저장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후손들은 천재 선조들의 고급 지식을 그대로 가져다 사용할 수 있게 되었고, 이게 계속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서 지금 인간은 로켓도 쏘아 올리고 우주도 나가고 죽어가는 사람도 살리고 심지어 최근에는 늙은 쥐를 젊게 만드는, 즉 노화를 되돌리는 실험도 성공을 했습니다. 다시 말해 우리는 수백, 수천 년이 응축된 지식과 경험을 단숨에 얻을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책 한 권 읽는 것을 통해 몇 년 혹은 그 이상의 시간을 아낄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외에도 보스턴대 연구팀은 책을 읽으면 인지 능력이 발달한다 라고 했고, 카네기 멜론대 연구팀은 책이 창의력과 사고력에 큰 영향을 끼친다고 말했습니다. 아이오와 주립대 연구팀은 아이큐가 오른다고, 러시 대학 연구팀은 정신적 노화를 늦춘다고, 케이스 웨스턴 리저브 대학 연구팀은 치매를 방지한다고, 뉴스쿨 대학 연구팀은 공감 능력을 향상시킨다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좋은 점이 많은데 책을 읽지 않는다면 개손해라고 할 수 있겠죠? 잠깐 잠깐 지금 그 이런 뻔한 얘기 괜히 들었다고 생각하시면서 나가려고 하시죠? 잠시만요. 이제 조금 더 정말 구체적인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책이 이렇게 좋다는 것은 알지만 그래도 여전히 책을 읽는 것은 어렵습니다. 그렇죠? 다른 방향으로 한번 접근해 볼까요? 책을 읽는 것은 내비게이션을 사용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우리는 내비게이션 없이도 목적지를 갈 수는 있습니다. 특히 뭐 자주 가는 곳이라면 내비게이션은 성가시기만 하죠. 하지만 처음 가는 곳이라면, 전혀 지리를 알지 못하는 곳을 간다면 어떨까요? 우리가 알지 못하는 곳을 간다면 당연히 내비게이션을 사용해야겠죠. 내비게이션이 없다면 지도라도 꼭 가져가야 할 겁니다. 지도가 없다면 나침반이라도, 뭐 나침반이 없다면 별자리라도 보면서. 내비게이션을 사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목적지를 입력해야죠. 그래야 우리가 원하는 목적지까지 내비게이션이 안내해 줍니다. 그렇지 않으면 내비게이션은 그냥 지도만 보여줄 뿐 길을 보여주지 못합니다. 책도 마찬가지입니다. 책을 읽는 목적, 이유를 먼저 정해야 합니다. 책을 읽는 목적을 정한다는 것은 내비게이션의 목적지를 입력하는 것과 같습니다. 내비게이션의 목적지를 입력하면 내비게이션은 몇 가지 경로를 추천해 줍니다. 가장 빠른 길, 가장 짧은 길, 뭐 무료 경로 등등. 책도 비슷합니다. 만약에 우리가 사업을 하려고 하는데 마케팅에 대해 알고 싶다라고 하면 우선 네이버든 구글이든 검색 엔진에 마케팅 책이라고 검색을 해봅니다. 그러면 관련 책들이 쭉 나오겠죠. 이 책들은 우리가 마케팅이라는 목적지로 가는 다양한 경로입니다. 이 경로 중 우리가 원하는 경로를 선택해 주행을 해보는 것입니다. 이렇게 책을 읽을 때 목적을 정하지 않고 독서법만 먼저 읽힌 후에 독서를 하는 것은 목적지를 정하지 않고 빠르게 달리는 것과 같습니다. 물론 달리고 달리고 달리다 보면 원하는 곳에 우연히 도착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건 너무나도 비효율적입니다. 지속하기 어렵습니다. 오케이, 책이 내비게이션과 같다는 것은 알겠어. 그런데 나는 가고 싶은 곳이 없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 있으시죠? 자, 그럼 목적지는 어떻게 정해야 할까요? 한 번에 목적지를 딱 정하면 좋겠지만 대부분은 쉽지 않으실 거예요. 왜냐하면 그런 생각 자체를 잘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뭐 그래도 괜찮습니다. 지금부터 찾으면 되니까요. 우선 가장 좋아하는 것, 잘하는 것, 기분이 좋아지는 것, 이런 것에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림 그리기도 좋고 요리하기, 커피, 빵 만들기, 뭐 어떤 것이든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를 정했으면 그것과 관련한 책을 검색해 봅니다. 검색 결과 내에서 가장 많이 팔린 책 중에 마음에 드는 책을 세 권에서 다섯 권 정도를 고릅니다. 그리고 제목을 메모하시고 도서관으로 갑니다. 도서관에 가셔서 내가 메모해온 책을 검색해 봅니다. 책이 있는 위치가 나오죠. 내가 읽고 싶은 책이 있는 서가로 갑니다. 그러면 내가 찾은 책 옆으로 비슷한 책들이 쭉 있습니다. 표지가 마음에 드는 책을 몇 권 들고 책상으로 가서 한번 훑어보세요. 목차도 보고 그림도 보고 표도 보고 그러다 마음에 드는 아이가 있으면 대출해 오시면 됩니다. 집에 와서 천천히 읽다 보면 잘 읽히는 아이도 있고 잘 읽히지 않는 아이도 있습니다. 잘 안 읽히는 아이는 읽지 않으셔도 돼요. 읽은 책들은 많습니다. 안 읽히는 책까지 어렵게 읽으실 필요 없어요. 이렇게 책을 한 권, 두 권 읽으시다 보면 아는 것이 늘어나게 되고, 아는 것이 늘어나면 아이러니하게도 우리가 모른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알고 싶은 것도 점점 늘어나게 됩니다. 그러면 읽고 싶은 책도 계속 늘어나게 됩니다. 그때가 되면 이제 본격적으로 독서법을, 나에게 맞는 독서법을 익힐 때가 된 것입니다. 자, 이것도 어렵다, 그래도 못 읽겠다 싶으시면 그냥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냥 책요정에서 요약하고 정리해주는 내용을 보면서 엑기스를 먼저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책 안 읽으셔도 읽은 것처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그러다가 읽고 싶은 책이 하나 걸리면 그때 읽기 시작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구체적인 독서법에 대해서는 다른 영상에서 한 번 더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요약, 책 안 읽으면 개손해. 헤매지 말고 책 보고 길 찾아 꿈을 이루자. 자, 시작하시죠. Let's do it!